Hello my friend, 스와 씨바. 너무 쓰바씨바한 노래다. 어떻게 나한테 이런 얘기 할 수가 있나? 잘못된 노래야 이건. 이런 노래 옳지 않아. 조금 잘못된 것 같다. 어떻게 이렇게 편집할 수가 있어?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자, 나는 저런 사람 아니다. 아큐 항상 정상인 사람이야. 아니, 다 나는 러시아 사람이 아니고 나는 충청도 사람이다. 아니요, 그런 거 아니요. 아, 뭐를 그런 오해를 나 몰라. 아이, 뭔 오해야. 하... 아니, 그건 그 뜻이 아니요. 아니, 그거 아니요. 아니, 아큐브님은 왜 여자 스트리머만 보면 옷을 왜 입고 있냐고 하냐고. 아니, 아이, 여러분 오해가 있구먼. 참 커다란 오해가 있구먼. 아니, 그게 아니요. 아니, 참 미치겠네. 아니를 빼고 말을 할 수가 없구먼. 내가 다찌님한테 언제 눕힌다 그랬슈. 옷을 왜 입었냐고? 아니, 내 말을 듣고 얘기를 해봐, 여러분. 아니, 누구요. 우리 길드에 포로리님 있잖아요. 포로리님. 아니, 포로리님이 방송할 때 그 옷을, 아니, 들어봐. 아이, 원래 범죄자의 말은 듣는 게 아니라 그랬다고. 아니, 여러분, 범죄자한테도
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
좋아, 씨와. 좋아, 씨와. 너무 쓰바, 씨바.
잠시 너를 위해 이별을 택한 거야.
좋아, 씨와.
이제는 마.
좋아, 씨와.
사랑아, 너는 내 안에 있어.
좋아, 씨와. 너무 쓰바, 씨바.
끝은 없는 거야. 마지막 순간까지 사랑해.